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 매일신문 뉴스입니다. 세월호가 침몰한 지 어느덧 십사 일째입니다. 사고 해역에는 어제에 이어 오늘도 기상악화로 수색은 여전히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물살이 느려지는 사리 기간이 시작돼 실종자 가족들의 마음을 더욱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범정부 사고대책본부는 이십팔 일 합동구조팀 잠수사 아흔두 명을 대기시킨 가운데 선체 수색을 시도했습니다. 구조팀은 정조 시간에 맞춰 선체 진입을 계속했지만 오늘부터 물살이 강해지는 사리 기간에 접어들면서 수색 작업은 여전히 난항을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사고대책본부는 민간군이 참여하는 특별대책반을 구성하고 수중과 해상, 항공 등의 헬기와 함정 등을 동원해 시신 유실에 대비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세월호 인양 시기는 가족들의 뜻에 따르겠다는 원칙을 재차 밝혔습니다.